아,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아, 고도리 좀 해야 되는데. 어? 자, 오케이. 아, 아, 눈앞에서 그걸 뺏기네.
삼 번
아, 젠장. 음.
강투와 미션이 성공합니다.
아, 미션 성공. 뭐, 어, 큰 차이 없고. 오케이.
정단 획득 이 점입니다.
그렇지. 아, 이 점. 이 점이면, 아직 이 점에 피박이면 원고 해볼만 하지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원고 해볼만 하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두고, 두고, 올인 한번 시켜버려?
했습니다.
올인 한번 시켜버려? 가자, 올인! 오케이!
시원하게 그리고.
<laughs> 쓰리고. 아, 뭐, 올인은 아니네, 아직? 어. 자! 아이, 아이고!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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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! 야, 이걸, 이걸, 야, 이걸 진다고! 아. 아, 아, 완전, 아. 야, 이거를 고박, 아.